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후에 사람이 변화되는 과정에서 습관의 변화는 거듭남의 중요한 증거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믿은 후에도 우리의 습관이 왜 변하지 않을까요? 첫째, 우리가 예수님과 인격적으로 연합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회개하여 예수님과 한 몸으로 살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서 사도 요한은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되어 한 몸이 되었고, 그래서 거듭났다면 우리 습관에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듭나는 과정으로 올바르게 나아가고 있는지 아닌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후에 우리의 내면과 외면에서 변화가 발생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서 사도 바울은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고 말했습니다. 둘째, 예수님이 우리의 옛사람과 함께 죽으셨음을 진심으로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옛사람은 옛 성품, 옛 습관으로 살아가려는 죄의 지배를 받는 사람의 본성입니다. 사람은 아담의 타락 이후 죄의 본성을 갖게 되었고 하나님과 분리된 삶을 살아가려는 본성을 갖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옛사람의 본성과 함께 죽으신 것을 믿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에서 예수님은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마음 안에 옛사람이 죽었음을 믿고 옛 습관을 반복하고 싶은 마음에 반응하지 말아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에서 사도 바울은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고 말했습니다. 옛 자아가 하나님 없이 혼자 사는 자아라고 한다면 거듭난 새 자아는 예수님과 한 몸이 되어 하나님과 함께 사는 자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없이 혼자 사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로마서 육 장 오 절에서 사도 바울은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고 말했습니다. 셋째, 자기 자신을 위해 더 이상 살지 않고 예수님을 위해서만 살겠다는 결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 거듭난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위해 더 이상 살지 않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위해서만 살겠다고 결심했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칠 절에서 팔 절에 사도 바울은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고 말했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육십일 절에서 육십이 절에 성경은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고 기록했습니다.